풍요로운 자연을 갖춘 고장 충청남도 서천. 이곳이 판소리 오명창을 대표하는 한 사람 이동백 명창의 고향입니다. 이동백 명창은 조선 말기 판소리 오명창의 한 사람으로서 국창의 반열에 오른 대표적인 중고제의 명창이지요. 조선조 역사상 소리광대로서 유일하게 고종임금으로부터 정삼품 벼슬을 하사받고 국창이 되었던 이동백 명창. 고종임금은 이동백 명창의 소리를 참 즐겼다고 합니다. 하루는 고종임금 앞에서 천리강산을 길게 뽑아서 소리했습니다. 어째서 길게 소리를 하느냐고 고종임금이 물었습니다. 천리를 가려면 얼마나 길이 멀겠습니까? 이렇게 이동백 명창이 답을 했지요. 이에 고종임금은 이동백 명창의 손을 덥석 잡으면서 너는 진정한 명창이로구나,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동백 명창의 소리는 경기 충청 지역의 정서에 바탕을 둔 소리로 대중의 각광을 받았고 한 시대를 풍미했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동백 명창이 처음으로 소리를 인정받은 곳이 바로 경상남도 진주입니다. 진주는 예로부터 예향이지요. 경치가 좋고 남도의 명승지로 평양과 더불어서 조선의 최고의 풍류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판소리의 멋을 알아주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지요. 이동백 명창은 진주 부사 이지용 앞에서 높은 벼랑에서 떨어지는 폭포수 같고 창공을 가로지르는 듯한 소리로 단번에 인정을 받게 됩니다. 명창이 나이 스물여섯 살 때에는 창원 부사 앞에서 새 타령을 불러서 또 실력을 인정받게 되죠. 판소리 중고제의 명창으로 고종임금의 어전에서 판소리를 했던 통정대부가 되었고 연흥사, 협률사, 광무대 등 그리고 조선성악연구회에 합류하면서 판소리 창극의 중진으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은퇴 공연을 끝으로 이동백 명창은 공식적인 무대에 이제 하산을 선언합니다. 국창의 은퇴 공연에는 당시 여류 명창으로 인기를 얻고 있던 김소희, 박초월 명창을 비롯해서 많은 명창들이 함께 했다고 합니다.
명창의 중고제 소리를 전수받은 소리꾼 강장원 명창이 유명한데요. 불행히도 일찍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요. 은퇴 후에도 식지 않고 소리에 대한 열정을 품고 후배 양성에 힘썼던 이동백 명창은 천구백오십 년 팔십사 세를 일기로 평택군 송탄면 칠월리에서 작고하게 됩니다. 이동백 명창이 명창으로 이름을 얻게 된 것이 스물여섯이었으니 반세기 이상을 명창으로 대중과 함께 그리고 어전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동백 명창이 은퇴 후에 안타깝게도 중고제 소리는 이제 그 사멸의 역사를 거듭합니다. 판소리 오명창으로서의 즉흥성과 독창성, 자신만의 소리, 그리고 중고제의 판소리를 기반으로 동편제와 서편제를 함께 융합해서 나름의 판소리 가맥을 이었던 이동백 명창의 소리, 통성과 미성을 기본으로 호령제의 성음은 바로 풍채가 당당한 이동백 명창의 전유물이기도 했습니다. 소리를 시원시원하게 내질렀고 최고음과 최저음을 자유롭게 오르내리는 그런 창법, 이동백 명창의 즉흥적인 소리에 새 타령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동백 명창의 새 타령은 명창의 소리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대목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뻐꾸기 울음소리 대목에 가면 정말로 뻐꾸기가 우는 듯한 착각을 할 정도로 오랜 독공에서 얻은 명창의 칭호가 명불허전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이동백 명창의 소리는 즉흥성이 워낙 강하고 독특하다 보니까 제대로 전수가 되기 어려웠습니다. 또 설상가상으로 수제자였던 강장원 명창이 장수하지 못했고 일찍 요절하는 바람에 이동백 명창의 소리는 오늘날까지 활발하게 전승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래된 고음반을 통해서 이동백 명창의 소리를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충청을 대표했던 근래까지 활약했던 공주 출신의 박동진 명창을 끝으로 우리나라에서의 동편제 그리고 서편제의 버금가는 큰 가닥을 이루었던 중고제의 판소리는 서서히 이제 무대 뒤편으로 내려가는 듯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